자, 자연법 사상. 아까 그 의무론에서, 의무론 진리에서 칸트가 있고 또 하나는 무슨 사상이 있다? 자연법 사상이 있습니다. 자, 자연법 사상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모든 인간에게 자연적으로, 그래서 자연법이지. 주어진 무슨 법이다? 보편적인 법을 자연법 사상이라고 한다. 자, 자연법의 특징 보면은 보편 타당성, 항구 불변성, 그 다음에 인간의 이성으로 뭐가 가능하다? 인식 가능성. 뭐 뻔한 소 인식 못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요거 봐야 돼. 실정법 사상에 뭐가 된다고요? 근거가 된다. 즉 이 말은 자연법을 바탕으로 무슨 법이 만들어지는 거다? 실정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거꾸로 자연법에 위배되는 실정법은 법적 효력이 없어요. 실정법 위에 무슨 법 사상이 있으니까? 자연법이 있으니까. 일단 그래서 요 근거라는 표현을 좀 쓴 것이구나. 알아주시고. 자, 신이, 여기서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 위주로 갑니다. 신이 인간의 본성에 부여한, 자, 인간의 본성에 부여한 직관 능력을 통해 영원하고 절대적인 자연법의 원리를 발견하고 이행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봐야 돼. 좀 토마스 아퀴나스는 신부님이시거든. 그러니까 좀 그 신이란 표현을 씁니다. 신이 인간의 본성에 부여한 무슨 능력? 직관 능력을 통해 영원하고 절대적인 자연법의 원리를 발견하고 이행한다. 이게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의 자연법 사상의 기본 내용이고, 토마스 아퀴나스로 가기 전에 한번 살짝 스토아 사상이 일단 자연법 사상으로 그 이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 헬레니즘 시대에 보면은 스토아 사상이 자연법 사상을 얘기했었는데, 이때는 뭔 신론을 얘기하냐면 범신론을 바탕으로 얘기했어요. 그래서 범신론의 반대말이 인격신이야. 인격신을 강조하는 것은 중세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근데 이 인격신에서는, 인격신이래, 범신론에서는 우주 만물의 보편적 이성이 있대요. 우주 만물에 뭐가 있다고요? 보편적인 이성. 우주 만물이 가지고 있는 이 보편적 이성을 뭐라고 말한다? 로고스라고 하고요. 인간은 누구나 이 우주 만물이 갖고 있는 자연법을 파악할 수 있는 뭐를 가지고 있다? 이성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끝. 왜? 생윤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로 가겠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핵심 명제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그걸 다른 말로 제 10계명 비슷하게 갔어요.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1계명이라고 말했고요. 핵심 명제로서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건 거의 외워주는 수준. 뭐 하는 수준? 외워주는 수준. 선을 행하고 악을 뭐하라? 피하라. 이거 누가 한 소리? 토마스 아퀴나스. 거의 외워줘야 돼요. 선을 뭐하고요? 행하고요. 악을 뭐하라고요? 피하라고요. 이게 기본. 그동안 기출문제로는 요 정도에서 이 정도가 거의 70%가 아퀴나스에 대한 내용으로는 여기에서 나 있어요. 근데 좀 어렵게 나오면 이제 아래 것까지 들어가겠지. 인간이 본성적으로 지니고 있는 자연적 성향. 이걸 다른 말로 타고난 이성, 양심, 본성으로 봐도 되고요. 이성의 명령이라고 봐도 돼요. 같은 뜻입니다. 인간이 본성적으로 지니고 있는 자연적 성향을 통해서 인간은 다음 세 가지를 단계적으로 지켜나갑니다. 먼저 자기 보존, 제일 중요하지. 제일 살아야 되잖아. 산 다음에 뭐 해야 되니? 종족 보존. 그 다음에 신과 사회에 대한 뭐를 파악하고자 한다? 진리 파악. 자, 여기서 좀 깊이 얘기한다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자연적 성향을 조금 많이 공부한 학생들은 공리주의의 자연적 성향과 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다른 의도로 사용된 같은 단어라고 생각해야 돼요. 공리주의에서 자연적 성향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인간이 뭐를 추구하는? 행복을 추구하는 정도라면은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기 보존, 종족 보존, 진리 파악까지도 자연적 성향에 집어넣었어요. 자, 이걸 가지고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자, 단계적으로 말했습니다. 자연법 사상을 어떻게 말했다? 단계적으로. 자, 자연적 성향, 제1 자연적 성향으로 잘 봐봐. 토마스 아퀴나스는 인간이 다른 모든 실체와 함께 소유하고 있는 것. 그래서 그냥 우리 생명윤리로 가면은, 환경윤리로 가면은 식물 정도 넣어줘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다른 모든 실체와 함께 가지고 있는 것으로 뭐가 있다? 자기 보존 본능이야. 이게 다 제1 자연적 성향이고, 이걸 바탕으로 만들어낸 자연법이 자기를 보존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살하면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자살은 자기 보존의 의무를 위배한 거니까. 그러니까 자살은 자연법에 위배되는 거예요. 자살은 뭐에 위배된다? 자연법에 위배되는 겁니다. 안락사도 자연법에 위배되는 거예요. 토마스 아퀴나스의 입장에서 뭐에 위배되기 때문에? 자기 보존 본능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러하다면 자기 보존의 본능을, 남의 자기 보존의 본능을 파괴하는 행위, 그게 무슨 행위겠니? 살인행위지. 이것도 자연법에 위배되는 겁니다. 뭐에 위배되니까? 자기 보존 본능에 위배되니까. 일단 제1성향은 인간과 누가 갖는 것? 다른 모든 실체가 함께 갖는 것. 자, 제2성향은 이제 첫 번째는 모든 실체였다면 두 번째는 동물입니다.
동물 정도까지가 인간과 동물이 함께 갖는 제2의 성향. 그게 뭐다? 종족 보존의 본능이야. 무슨 보존의 본능? 종족 보존의 본능. 이게 두 번째 자연법이야. 그 다음에 이제 제3의 성향인데 이게 조금 중요하겠죠. 왜? 为什么? 인간의 합리적인 본성에 관계된 것으로 인간만의 동그라미 땅 쳐야 돼. 그러니까 제3의 성향은 누구만 가지고 있는 거다? 인간만 가지고 있는 성향입니다. 자, 동물은 그런 거 없어요. 뭔데? 신에 대한 진리를 알려고 하고 다른 인간과 더불어 사회적인 삶을 영위하려는 성향. 동물은 신에 대한 진리를 알고 싶어 하지 않아요. 다른 인간과 더불어 사회적 삶을 영위하라는 성향이 동물은 없어요. 이 두 가지 성향에 의해서 나타나는 자연법이 뭐냐? 남의 물건 훔치면 안 됩니다. 그건 뭐를 해치니까? 사회적 삶을 해치니까. 자, 남을 비방하거나 거짓말, 왕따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왜요? 사회적 삶을 뭐 하니까? 해치니까. 즉 제3의 성향에서 이러한 자연법 사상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신과 인간에 대한 진리를 알고자 하는 것이 인간의 자연적 성향이라면 학문, 언론, 사상, 종교의 자유와 같은 기본적인 인권도 무슨 법 사상에 들어가는 거니? 자연법 사상에 들어가는 당연한 권리로 봐주어야 한다. 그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자연법 사상을 이야기하였다. 자, 이걸 통해서 인간의 자연적 성향으로부터 생명의 불가침 및 존엄성, 양심, 만민 평등 사상 같은 것들이 도출되었다. 됐지요? 한번 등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의 도덕적 직관을 통한 도덕 판단의 원리와 과정을 잘 설명한다. 직관의 동그라미 땅 쳐주시고요. 저 EBS에도 있는 내용이고요. 직관에 의한 도덕 판단을 잘 설명해준다. 한계, 직관에 따른 도덕 판단이 서로 다를 경우 이를 해결할 방안이 없다. 의의와 한계인데 직관을 잘 설명해놨는데 알고 보니까 직관끼리 충돌하면 제대로 설명할 수 없어요. 그럼 직관이라는 단어를 좀 생각해 볼게요. 직관이라는 단어의 반대말이 논리적 추론이야. 남의 물건 훔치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아, 그냥요. 그렇게 들어가면 직관이에요. 그럼 남의 물건 훔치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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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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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라고 쭉 논리적으로 전개하면 뭐니? 추론. 근데 얘는 자살하면 안 돼. 왜? 당연하지. 이렇게 설명. 굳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죠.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 그러니까 직관을 통한 판단의 원리를 아주 잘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그리고 직관적으로 우리 거짓말하지 말라 알 수 있죠. 6살짜리도 아니까. 자식을 보호하라 6살짜리도 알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들이 서로 뭐 할 경우? 충돌할 경우 구체적 답을 제시하여 주지 못합니다. 이건 자연법뿐만 아니라 의무론에서도 약간 같이, 칸트의 입장에서도 같이 들어가죠. 왜냐하면 봐봐. 거짓말하면 안 되죠? 그냥 당연하지. 자식을 보호해야지? 그냥 당연하지. 그러면은 죄를 진 자식이 자기를 찾아와서 아버지 저 좀 감춰주세요 그랬어. 그랬더니 경찰이 찾아왔어. 자, 그럼 경찰이 당신 아들 어디 있습니까? 그럴 때 알려줘야 돼? 말하지 말아야 돼? 여기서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니까 알려줘야 돼. 알려주면 자식을 어떻게 하게 되는 거니? 보호하지 못하게 되죠. 자, 그러니까 자, 포인트 하나 잡고 들어갑시다. 자연법의 한계, 직관에 따른 도덕적 판단이 서로 다를 경우, 요거 한번 외워주시면 되겠죠. 이를 제대로 해결해주지 못하는 한계가 있다. 이해하셨지요? 나중에 뭐 인권, 세계 인권 여기에 자연법 사상이 녹아 들어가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요거 EBS에 있는 제시문인데 한번 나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이, 여기서 말하는 신은 인격신이에요. 이성의 영원한 법은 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대로가 아니더라도 이미 계시를 통해 우리의 이성작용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알려져 있다. 자, 영원법에 동그라미 땅 쳐주시고 한번 옆에다 여기까지는 나왔으니까 볼게요. 우리가 자연법 사상에서 논의가 끝냈지만은 사실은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연법의 근거는 무슨 법이냐면 영원법입니다. 영원법은 무슨 법이냐? 신법이에요. 신의 법이야. 신의 법이 부분적으로 우리의 이성작용을 통해서 알려져 있어. 즉 우리의 이성작용 속, 인간의 이성작용 속에 부분적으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자연법은 영원법이 이성적 피조물에 관여한 것이므로, 즉 영원법이 이성적 피조물, 여기서 이성적 피조물에도 한번 인간이라고 써줘도 좋겠죠? 인간에게 관여한 것으로 자신의 선한 면을 보존하고 동그라미 1, 자연의 모든 동물에게 가르쳐준 욕구를 채우며 동그라미 2, 신에 대한 지식을 추구하는 등 인간이 분명하게 정립할 수 있는 교훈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분명이라고 말했지만 보편성, 절대성, 항구 불변성. 요걸 한번 내가 분석해 봤는데 선한 면을 보호하자. 요건 뭐니? 아까 제1번 여기서 이렇게 말했지만 선한 면을 보호하자. 어디 갔냐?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라가 여기서 그렇게 표현된 거예요.
그 다음에 자연이 모든 동물에게 가르쳐준 욕구를 채우며, 이거 한번 요 정도 생각하면 되겠지. 모든 동물이니까 여기서 인간도 집어넣은 거네. 인간과 동물이 함께 가지고 있는 것, 뭐니? 종족 보존, 아니면 뭐 성욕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선에 대한 지식을 추구하고, 이건 뭘로 들어가면 제3의 성향, 신과 인간에 대한 진리를 알고자 하는 것. 여기에서 학문, 언론, 뭐 이런 사상의 자유가 나오겠지. 추구하는 등 이 분명하게 정립할 수 있는 교훈을 주고 있다. 자, 이해하셨죠? 이렇게 한번 번호를 매겨주면 좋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자연법을 바탕으로 무슨 법이 만들어지는 거다? 실정법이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실정법은 자연법에 근거하고요. 자연법은 영원법에 근거한다. 실정법은 자연법에 위배되면 안 된다. 요거 한번 옆에다 적어주도록 하십시오. 아퀴나스는 자연법이 궁극적 근거가 우주의 질서를 부여하는 신의 지혜, 즉 영원법. 여기 있어요. 영원법. 이며 근거가 영원법이라고 그랬죠? 인간이 영원법에 참여하는 것이 다름 아닌 자연법이라고 말을 했다. 즉 인간이 영원법에 참여하는 방법은 뭐를 통해서? 자연법을 통해서. 그리고 인간의 이성이 영원법을 파악할 수 있는 한, 이성이 영원법을 파악할 수 있는 한, 그것은 인간에게 자연법으로 인식되는 것이라고 봤다. 인간의 이성으로 영원법을 파악하면 인간에게 뭐로 들어온다? 자연법으로. 또한 아퀴나스는 거의 외워주는 거죠. 선을 행하고 뭐를 피하라? 악을 피하라. 제일 중요합니다. 핵심 명제, 그 다음에 일계명 라는 자연법의 원리로부터 구체적인 도덕 규칙을 이끌어낼 수 있다. 이 정도 좀 많이 했지만 여기까지 이게 또 EBS에서 건드려 준 거니까 여기까지 보도록 하십니다. 자, OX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법, 인간의 본성에 의거하는 절대적인 법인가? 당연히 절대법이죠. 그 다음에 자연법은 인간의 본성에 의거해서 나온 것입니다. 자, 보편타당하고 항구 불변하는 성격을 지닌다. Yes. 제1계명이죠. 선을 추구하고 악을 피하라. Yes. 직관에 따른 도덕 판단이 충돌할 경우 명료한 해결책을 제시해준다. X. 다시 한번 충돌할 때 해결 방법이 없다. 그러므로 명료한 해결책을 제시해준다. X. 자, 그 다음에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EBS 걸 한번 넣어봤는데, 올해 EBS 거. 인간은 신에 의해 부여된 이성적 본성을 갖는다. Yes.
이성이 있으므로, 그쵸? 자연법에 근거하지 않는 실정법은 진정한 법이 아니다. 자, 요거 요걸로 갈게요. 실정법은 뭐에 근거해야 된다? 자연법. 인간의 이성으로 영원법을 인식하는 한 그것은 뭐로 표출된다? 자연법. 그리고 실정법은 뭐에 근거해야 된다? 자연법. 자연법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데서 영원법과 무관하다고 보면 안 되겠죠. 영원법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게 자연법이니까. 자, 자연법적 윤리의 도덕 판단 방식 한번 볼게요. 특정 행위가 자연법 내지 자연질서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가지고 판단한다. 즉 자살, 자연법에 위배되는 거야. 낙태, 자연법에 위배되는 거야. 뭐 그런 식으로. 국가가, 요것도 보자. 국가가 법을 만들 때는, 자, 이때 요 보자. 국가가 법을 만들 때 요 법에다 요렇게 쓰세요. 실정법이라고 쓰세요. 자연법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실정법 위에 무슨 법이 있으니까 자연법. 그러하다면 국가의 실정법이 자연법에 근거한 자연권을 심각하게 침해할 경우 그 효력을 상실한다. 다시 실정법은 뭐에 근거해서 만들어져야 되니까 자연법에. 즉 이러한 것들을 침해하는 것. 우리가 뭐 이런, 여긴 좀 심했지만 이쪽으로 가서 인간의 인권을 침해한다든가 학문, 언론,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면 이것은 무슨 법에 위배되는 거니? 아, 실정법이. 실정법이 무슨 법에 위배된다? 자연법에 위배되죠. 그러므로 뭐가 되는 거니? 효력을 상실한다. 자, 요것은 나중에 시민 불복종의 한 근거로 사용될 수 있어요. 어떤 실정법이 자연법에 위배되면 시민은 그 법을 지키지 않을 수 있다. 시민 불복종의 근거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십니다. 자, 칸트와 아퀴나스 비교. 공통점, 둘 다 의무론입니다. 둘 다 무슨 론? 의무론. 그 다음에 절대윤리. 결과보다 뭐를 강조한다? 동기. 차이점. 자, 토마스 아퀴나스의 자연법의 윤리는 인간의 본성의 바탕을 둔 의무론적 윤리설이고, 자, 칸트로 보자. 칸트의 윤리는 정언명법, 정언명령을 따르려는 의무라고 본 의무론적 윤리설이다. 즉 본성에서 찾았고요. 얘는 이성을 바탕으로 만들어낸 정언명령을 따르려는 선의지, 그 의무에서 윤리적 근거를 찾았다. 요게 차이점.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안락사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한 거예요. 자연법 사상에선 뭐 자연법에 위배되니까 안락사는. 칸트는 자신을 뭐 했으니까 수단. 즉 여기 봐봐. 정언명령. 인간을 수단이 아닌 언제나 동시에 뭐로 대하라? 목적으로. 근데 안락사라는 건 자신이 고통에 회피하기 위한 하나의 뭐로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 거니? 수단. 그런 논거로 칸트는 반대하고요. 아퀴나스는 안락사는 멀리도 간다. 여기 갔지. 자살. 자기 보존 본능에 위배되니까 반대지. 어쨌든 둘 다 반대는 반대인데 반대의 논거가 각각 무엇이냐를 알아주셔야 한다 그 뜻입니다. 그 정도 뉘앙스만 알고 계시면 충분해요. 이해하셨습니까? 끝. 오늘 여기까지.